샛비, 오늘은 좀 졸려? 응? 오늘은 졸려? 응? 안 나오려고 하네? 응? 뭔 일이야? 나가자. 놀러 가야지. 너 안 놀면 또 답, 답답해 할 거 아니야. 저것이 왜 이럴까? 어, 안 좋은 일이 있었어? 샛비, 샛비, 가자. 응? 놀자. 놀아야지. 놀러 가야지. 응? 이렇게 된 이상 내일 해야겠습니다. 왜, 왜 저러는지는 저도 모르겠어요. 요거 때문인가? 요거에 대해서는 내일 말씀드리겠습니다.
Tomorrow.
샛비, 오늘은 마중을 나왔소. 갈까? 가자. 가자. 샛비야, 내려가 있어봐. 문 좀 닫고 올게. 내려가. 오메, 다 흘렸네. 아이고, 아가, 좋은 소식이 있어요. 좋은 소식이 있어, 샛비야. 샛비야, 다초 안 보고 싶어? 다초? 다초가 이번 주말에 온대요. 응? 이번 주말에 다초가 온대. 어떻게 된 거야? 예상보다 한 달이 더 빨라. 교육이 더 이상 잘 될 수 없을 정도로 잘 됐대. 그래서 형이 지금 되게 어, 기대를 품고 있어. 우리 샛비, 아이고 이뻐라. 이샤. 안돼 안돼. 샛비, 내려가 있어봐. 말 더럽게 안 들어 하여간. 어? 아니 어제는 그렇게 움직이기 싫다고 그러더만 오늘은 왜 갑자기? 어? 오늘은 도대체 왜 갑자기? 응? 이 카메라의 위치의 이유를 알겠죠? 음, 집에 남는 카메라였는데 억지로 오다가 씁니다. 요거는 아마 조금 프레임이 끊길 거예요. 나머지 카메라들은 요것도 그렇고 쟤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다 초당 삼십 프레임인데 얘만 이십사 프레임입니다. 그래서 아마 조금 끊길 거예요. 근데 뭐 제가 편집 스타일을 여러 가지 시도를 한번 해봤다고 했었잖아요. 그런데 아무리 봐도 자막은 빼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그지 샛비야? 자막이 쓸데가 없어. 쓸데가. 왜 쓸데가 없냐면, 아니 여러분들 샛비 보러 오셨죠? 저 보러 오신 거 아니잖아요? 그리고 화면에 둥둥 떠있는 글자 보러 오신 거 아니잖아요? 그런데 제가 구독자분들 입장에서 봐도 샛비를 보고 있는 게 아니라 글자를 보고 있더라고요. 이게 내 똥꼬쇼를 보러 오신 건지 샛비를 보러 오신 건지 내가 헷갈릴 정도였어가지고, 그래서 깔끔하게 앞으로 자막은 포기하겠습니다. 뭐 중요한 자막이나 아니면은 제 발음이 거지 같아가지고 뭉개지거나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알아들으시기 쉽게 자막으로 띄워드릴 건데, 그런 게 아니면은 자막을 쓰지 않을 거예요 앞으로. 그런데 자막을 쓰지 않으면 이 새끼 유튜브 날로 먹네 라는 느낌이 들 수 있을까봐, 그러한 사소한 얼리르비단 그런 problem이 있을까봐 어, 그거 대신에 카메라 워크를 좀 많이 늘리기로 했습니다. 느낌적인 느낌으로 어, 제가 이런 얘기 좀 자주 했어요. 하소연 아닌 하소연이었는데, 샛비를 찍기가 너무 힘들다, 너무 번거롭다 라는 느낌이 항상 들었었어요. 그 이유가 뭐냐면 음, 일단 너무 작아요 이 친구. 제가 보기에도 너무 작은데 여러분들이 화면에, 화면으로 보시기에는 얼마나 더 작겠습니까? 그래서 어, 그냥 제가 활동하는 공간, 이 작은 공간이지만 어찌됐든 사각지대가 존재하더라고요. 그 사각지대마저도 아예 없애버리려고 그렇게 노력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샛비를 좀 더 잘 보여드릴 수 있기 위해서 앞으로 자막은 없애고 카메라 워크를 훨씬 더 많이 늘리는 방식으로 편집을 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자막 없어도 괜찮잖아요? 왜냐? 샛비야, 네가 객관적으로 봐봐. 너그 형 쌔바닥 살아있잖아. 응? 이 새끼 도망가는 것 봐. 아니야? 그치? 아니 뭐 맞다고 아니다고. 맞으면 손 위로 올라와. 미리 올라와 있었네? 그치? 미리 좋다는 얘기였지? 알았어. 오, 야, 야 깜짝이야. 자, 일로 손 위로 올라와 있어. 뭐 굶은 놈처럼 왜 그러냐? 어제는 아예 움직이지를 않더만. 어제 너 저기 들어가는 거 좋아했잖아. 자, 가봐. 가.
샛비야, 그것보다 형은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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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초가 온다는 사실이 더 좋아요. 두세 달쯤 걸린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왜, 왜는 아니지. 어떤 매직으로다가 한 달 만에 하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참 좋다. 샛비! 어이구! 샛비! 어이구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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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봐봐. 봐봐. 아니, 봐봐. 멍청아. 아니, 너 피나는지 봐야 될 거 아니야. 아니, 너 조준 좀 잘해. 조준 좀! 남자 화장실 안 가봤어? 조준을 잘하라고? 그래, 조준을 잘하란 말이야, 샛비야. 우리 다쳐오면 이제 정말 형의 사소한 바람이지만 다초가 좀 나와서 너처럼 이렇게 노는 모습을 봤으면 좋겠다. 언제까지 저 좁은 케이지에서 있을 거야, 그치? 그리고 어? 마 어? 인자 너도 어른 다 됐으니까 새끼 낳아야지. 다 놀았어? 이제 갈까?